넥스트라 에너지가 11조 원이니까 262조 원이다. 여기가 푸른색이지 않습니까? 262조 원이다. 근데 예를 들면 한국전력은 9조 원이니까 9조보다 더 나오죠. 지금 보면은 시가 보면은 작게 보는 분들도 9조 정도는 보는 거예요. 9조 원이면 그러면 23배를 곱하면 200조 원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거기서 할인을 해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valuation 주가 평가를 해보고 투자를 하세요. 이 전력 쪽에 또 보는 기업들은 또 이렇게 전략 등급에 유료 등급이 있습니다. 한 달만 가입하셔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러면은 목표 주가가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목표 주가 차이 많이 나죠. 뭐 예를 들면은 뭐 47,000원이면은 5배 정도 차이 나면 그러면 5, 4, 22, 얼마에서 20만 원 정도 되는데 왜 목표 주가가 전부 다 55,000원, 6만 원대 이런 걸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런 거예요. 뭐냐면은 차이가 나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과거의 한국전력을 보는 거예요. 한국전력의 주가하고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이익하고 당기순이익하고 시가총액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한국전력이 받았던, 예를 들면은 한국전력이 옛날에 보면은 뭐 저기 7조대 이럴 때도 당기순이익 나왔었거든요. 2015년, 16년, 17년에 보면 이때도 나왔었단 말입니다. 그때를 보고 비교군을 보는 거예요. 그죠? 예, 이렇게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눈으로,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나라 안에서 valuation을 찾으면은 이제 한국전력이 많아봐야 뭐 예를 들면 뭐 6만 원, 6만 5천 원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6만 7만 원대 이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TSMC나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쪽하고 빅테크하고 비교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왜냐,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1000만 투자자가 됐다는 거예요. 옛날하고 완전 틀려졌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옛날에 그 1000만 투자자가 해외 투자하셨습니까? 근데 그 valuation에 이제 잣대가 맞춰지는 게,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이 가장 필요한 걸 모두 다 들고 있잖아요. 반도체부터 뭐, 2차 전지라든지 이런 모든 걸 뭐 방위산업이라든지 뭐 화학이나 철강이나 모든 걸 다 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미국과 동조화되고 미국과 상호 비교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 미국이 가장 필요한 걸 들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valuation 자체를 뭐 예를 들면 원자력주도 미국하고 비교하는 거죠. 한국전력도 원자력에 대한 그 팀 코리아에 대한 그런 그 좋은 이슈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적정 주가 산출 방식이 차이 나는 이유는 약간은 과거의 눈으로 보느냐, 아니면 저처럼 미국하고 비교를 하는 게 다른 기업들처럼 이제 보느냐, 그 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